아.
それよりオカリンもクリスちゃんも昨日からずっと起きてるんだよね。ホテルに帰るなら早く帰ってゆっくり休んだ方がいいとマユシーは思うな。
そうね。このままここでダラダラ喋っていても仕方ないし。行こうか、岡部。
いいのか？
だから、信用してるんだってば。
そ、そうか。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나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만 한다.
では行こうか。いざ、マクツへ。
マクツって何よ。
이리하여 나는 크리스가 임시로 거처하고 있는 오차노비지에 있는 호텔로 발걸음을 옮기게 된 것이다.
あ、待って、オカリンオカリン。
라보로 나서자마자 다로가 불려세운다.
どうしたダル？
こんな時だからこそ一つ言っておかなきゃい け ないことがあったんだお。
또 이상한 소리 하려고 씨.
なんだ？
다로의 표정이 진지하게 변한다. 그리고 나도 잠깐만 진지해지겠다. 잠깐만 뭐지? 됐다. 진지 끝. 그리고
そんな装備で大丈夫か？
一番いい。
お前らな。
그냥 씨발 대사 질라고 했네. 상극의 파드데. 어느 정도 말을 걸지 않은 채로 우린 자연스럽게 역을 향해 걷는다. 아키하바라에서 오차노비치. 충분히 걸어서 갈 만한 거리지만 오늘 우리는 너무 피곤했던 탓에 더 이상 제대로 걸어가기 어려웠다. 어떻게든 역에 도착했을 즈음에는 주변이 오렌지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여기서 오차미니지까지는 전철로 한, 한 정거장. 대략 삼 분 정도면 도착하겠지. 크리스마, 크리스가 묵고 있는 호텔은 여기서 대략 도보로 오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었다. 크리스가 프런트에 다가가 방 번호를 말하자 카드키를 건네준다. 내가 옆에 꼭 붙어있던 걸 보고 프런트 사람이 조금 흥미로운 표정을 지었던 걸 크리스는 눈치채고 있었을까? 그 후 재촉당하듯 엘리베이터에 올라타 육 층으로. 좌우로 늘어진 문들 중 어느 한쪽 문 앞에서 한 발걸음을 멈췄다.
目をつむって。
何？
いいから目をつむって。その後は私が中まで 先導するから。
비밀번호 볼 것 같으냐!
そのままいいって言うまで絶対に目を開けるんじゃないぞ。分かったわね。
<laughs> 씨발. 실험 기록 봐.
あ、あ、おう。
어어어 어, 어. 뭔진 모르겠지만 기세에 눌려 눈을 감아버렸다.
それじゃ入るから。絶対に目を開けるなよ。絶対だぞ。
それは目を開けろというふりないのだな。
あ？
理解した。
문을 열리고 크리스의 유도를 받아 들어간다.
そこで待ってて。
잠시 나아가자 크리스 말이 어쩔 수 없이 아 방 정리하려고 그대로 멍하니 서있기로 했다. 그 옆에서 우당탕탕하고 요란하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네.
今度 はこっち。
오 분 정도 기다렸을까. 억지로 팔을 끌려와 이번에 다른 장소에 끌려왔다. 또다시 오 분. 그 사이 나는 약속대로 눈을 감고 기다리고 있었다. 슬슬 귀찮아져 불평하려고 할 때
いいわよ、目を開けて。
이제야 바로 옆에서 그런 목소리가 들려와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어우, 그곳은 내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방이었다.
お前もしかして日本に滞在中はずっとここで寝泊まりしてるのか？
最近はラボで明かすこともあったけど、基本はここね。
아니, 생각해보면 외관면에서 그러진 않을까 싶었다. 혹시나 작은 비즈니스룸이 아닌가 하고. 이게 대체 왜 두 명에서 네 명인데, 아니 아니 세 명에서 네 명 못 들어간 크기인데. 그러나 그건 아무래도 내 바람에 지나지 않았던 것 같다. 이 녀석 전에 내가 갑부라고 말했을 때는 보통 호텔이라고 말한 주제에 역시 갑질이잖아. 아, 갑질이잖아.
教えてくれ。一体どんな悪いことをすればこんな部屋に滞在できるのだ？
人聞きの悪いことを言うな。そんなこと一切しとらんわ。それより何か飲む？
ドクターペッパーはあるか？
あいにくだけどない。
이런.
来る途中に買ってくればよかったわね。コーラでいい？
크리스마는 부담 없이 냉장고를 열어 콜라를 꺼냈다. 게다가 말할 것도 없겠지만 나는 그동안 나는 일 미터 권내를 떨어지지 않도록 금붕에 헤어지듯 따라다니고 있었다. 나는 크로스, 크리스가 건네준 콜라를 뚫어지게 본다. 아마도 이건 코, 호텔에서 지급해지는 콜라겠지. 편의점에서 파는 보통 것과 다르게 몇 배나 맛없는 놈이다. 이런 걸 비싼 걸 이런 비싼 걸 부담 없이 마시다니. 역시 이 여자 갑질이다.
安心して。毒なんか入ってないから。
나는 건네받은 콜라를 보관해 정신다. 새벽에 화장실 건도 있어 그 이후 음료는 입에 대지도 않았던 탓에 말 그대로 살 것 같다.
それにしてもさっきは何をバタバタと騒がしくしていたのだ？
それはほら、一応あんたでも男の人なわけだし、迎え入れるにあたって片付けなきゃならないものとかいろいろあるの。
아하! そうですそうです.
片付けなきゃな。
だからホテル暮らしもしばらく続くと散 らかったり とかいろいろあるのよ。
아이, 그럼 눈치 못 채면 어떡해요. 아, 그냥 더러운 거였어?
いろいろ？
そうよ、いろいろよ。分かっ
心配しなくとも別に俺はお前のクマタンパンツが干してあろうと気にはせんのだが。
씨발.
ってんなら言うな。つうかクマタンパンツなんて何年か前に卒業したわよ。あ
<laughs> なるほど。ということは数年前までは履いていたということだな、クマタンパンツは。
저런 저런. 크마탄 반치 이지랄.
つい。あ、岡部、今の話は。
なんだクマパン。
く、クマ。
どうだ、最近のアナウンサーみたいで悪くない呼び方だと思うぞ。な、クマパン。
쿠마판.
あんた、それ以上クマパン言ったら二度とこの部屋から出られなくしてやるからな。
뭐냐, 사람이 모처럼 그런데 일절 흥미가 없는 척해서 안심시켜 주려고 하는데 이 새끼는 좀 이상한 것 같아.
ねえ、岡部。
어, 왜?
あな、なんだ助手よ。
さすがに疲れたし、そろそろ寝ようかと思うんだ。
そうか。では俺も休むとしよ
もう一度言っておく。私、あんたを信用してるから。
아오!
う。ま、わ、わかっている。安心しろ。
신용하고 있다라. 아까도 했단 말이다. 그래서 이 녀석은 나를 이곳까지 데려온 거다. 그렇다면 나는 그 신뢰에 응해야만 한다.
それじゃあ、そのまま動かないで。
ちょっと待て。
에?
何？
설마?
貴様、その手に持っているものは何だ。
何って、目隠しとロープだけど何？もしかしてあんた見たことないの？
그게 왜 집에 있냐?
そういうことを聞いているのではない。それをどうするつもりだと聞いているのだ。
決まってるじゃない。今から私が寝て起きるまで変なことができ ないようにこれでじっと。
미친년 아니야? 신용하고 있다며!
寝て起きるまでだと？一体どれだけの間そんな目に遭わせるつもりだ。
悪いけど我慢しろ。私の安眠のためだ。
俺の安眠はどうなる。
あんたはちょっとくらい疲れてる方がおとなしくていいのよ。
이년이
冗談ではないぞ。俺のことを信頼していると言ったあの言葉は嘘だったのか。
信頼はしてるわよ。でもそれとこれとは別。念には念を入れなきゃね。
씩 웃고 있지만 눈은 진심이다. 아무래도 농담으로 하는 소리는 아닌 것 같다.
そもそもクリスティーナよ。
그니깐.
なぜお前、部屋に目隠しやロープなどを常備しているのだ。まさかお前、そういう趣味なのか。しかしだからといって至ってノーマル思考、かっこ性的な意味でかっこ閉じな俺を相手にするのは間違っているぞ。
んなわけあるか。アイマスクは飛行機内で使うため、ロープはちょっとした洗濯物を干すため、旅行の必須アイテムだろうが。
그, 그 그래?
それよりも諦めておとなしく縛られろ。痛くしないから。
젠장. 그래도 그렇지 눈을 가리는 것조차 모자라 누- 로프를 묶이는 굴욕은 받아들일 수 없다. 원래대로라면 방의 넓이를 최대한으로 이용해 빠져나갈 수 있지만 일 미터 이상 더 떨어질 수 없으면 그저 서로 바라보는 채 뻘쭘하게 물러날 뿐. 그러다 벽에 닿으면 the end다.
言っておくが、もし本当にそれで縛るつもりなら、俺もおとなしくはしていないぞ。
뭐뭐뭐.
お前がシャワーを浴びている時も寝ている時も何度も激しく抵抗して電流が流れるようにしてやるからな、クマパン。
물론 그 경우 전류가 전류는 크리스만이 아닌 내게 흐른다. 다른 수단이 없다. 너 죽고 나 죽자.
卑怯な。あとクマパン言うな。
비겁한 건 너야 이 새끼야!
今日はお前だ。わかった。ではこうしよう。
百歩譲って目隠しは甘んじて受ける。その代わりロープはなしにしろ。
그렇지 않으면 아주는 아니지만 나도 잠을 못 자니까.
何かあったら文字通りすぐさまお縄を頂戴すればいい。
誰がうまいこと言えと。
알파 채널 용어로 넘기려 하면서 크리스는 잠시 고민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더니
わかったわ。じゃあロープはなしってことにする。
本当か？
ええ。
그럼 됐다.
その代わりアイマス クだけは着。
안 돼 정도야 뭐.
うん、まあそれくらいならば我慢しよ
눈 가리기 정도면 반대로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면 그만이다.
じゃあこれを装着して。
크리스가 눈가리를 건넸다. 조금 꺼림칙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다. 나는 내 손으로 눈가리를 했다. 안 보인다 이!
じゃあそのままじっとしてて。
う。な、
よいしょっと。
おい。
어이.
何か？
何かではない。なぜ俺は縛られているのだ。約束が違うじゃないか。
ちょっと動くな。アイマスクがずれちゃったじゃない。
それはお前が縛るからだろうが。
さっきのは寝る時の話でしょ。今から私はシャワーを浴びるのよ。
내 이놈! 눈매가 씨발.
悪いけどせめてその間だけはその格好でいてもらうから。
だか、
원래라면 불평을 했을 텐데 왠지 더 이상 말해봤자 부질없을 듯한 느낌이 들었다. 이미 묶인 상태로 무슨 말을 한들 소용없겠지.
わかった。ではさっさとシャワーなりなんなり浴びてくるがいい。
ああ、そうそう。あとこれもお願いね。
これとは何だ。
ヘッドホンよ。
ヘッドホン？なぜそんなものをせねばならんのだ。
それはあ、あんたが私のシャワーの音を聞い て変な想像をしないためよ。
아오 진짜. 아, 뭘 당황하는 건데.
ん？ははさてはお前。
な、何よ。
ホテルのシャワールームといえばユニットバスだから一緒に別の。
내 이놈!
あんたってば、ほん と最低。
미친년 아니야?
ほんとデリカシーないし、ほんと殺す。
ま、ま、待て、冗談のつもりだったのだ。まさか本当のことだとは。
それ以上言ったらマジ殺すからな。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지금 상태에서 더 신경을 거슬리게 했다간 정말로 목숨을 잃을 것 같다. 결국 나는 시킨 대로 눈가리개와 헤드폰을 쓰고 샤워룸 문 안에 있어 온몸이 꼼, 묶여 꼼짝도 못한 채로 오감전부를 닫고 크리스가 샤워, 샤워를 끝내기를 하염없이 기다렸다. 정말 씨발 구속 플레이 그 자체네.
아무래도 어느샌가 자고 있을 것만 같다. 그 후에 어떻게 됐더라? 맞다. 분명 크리스가 샤워룸에서 나와 또 여느 때처럼 사소한 걸로 불평하고 그 후 나도 크리스도 모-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잠수를 타버렸지. 방의 전기도 끄지 않은 채였다. 그 정도로 쓰라고 시끄럽게 했던 눈가리개를 쓰는 것조차 잊고 있었던 것 같다. 시계를 보자 이제 밤 열 시가 지난 참이었다. 여기서 크리스와 말다툼했을 때가 저녁 여섯 시쯤이었으니 아직 그 정도밖에 못 잤다는 게 된다. 크리스의 숨소리가 들려왔다. 다양하면 다양하겠지만 크리스는 침대에 나는 바닥에 자고 있다. 이런 방의 바닥이다. 라오의 낡은 소파보다 훨씬 쾌적했다.
パパ。
기어들어갈 듯한 작은 목소리였지만 분명히 들렸다.
ごめんなさい。
아니, 딸에게 열등감 느끼는 아빠 좀 그만 찾아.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걸까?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려고 했을까? 이 천재 소녀가 뭘 계기로 과학자를 고집하고 어째서 해외 유학까지 가게, 온- 가게 된 걸까? 그리고 어째서 울고 있는 걸까?
な。
생각하는 걸 그만뒀다. 나와는 관계없는 일. 방금 말은 못 들은 거다. 나는 바로 옆에 있는 눈가리개를 쓰고 다시 잠을 청했다. 다음날 아침. 아침이라기는 이미 열두 시를 넘어 일반적으로는 오후겠지만 우리는 어깨를 나란히 하고 호텔에서 라보를 향했다. 오차노미즈에서 히지 리바시를 건너 유시마 성당의 칸다가 앞을 건너 아키하바라로. 걸어도 대략 이십 분이 걸리지 않은 거리다. 아키하바라의 뒷골목을 걸어다다, 걸어가다 의외의 인물과 만났다. 성광의 지압사다!
あ、岡部さん。
정답.
ルカ子、それに。
桐生さん？
おはよう。
루카코와 제법사. 아니 근데 조합이 좀
お前たち何をしているのだ、こんなところで。
진짜 뭐냐?
そこ。
모에카가 완만한 움직임으로 손가락질한 곳에 어디에나 있을 법한 작은 빌딩이 있다. 그 다음 말을 기다려봤지만 모에카는 더 이상 말할 기미가 없다. 메일로는 한결같이 수다스러우면서 실제로는 말이 별로 없는 여자다. 커뮤충 씨발. 어쩔 수 없이 다시 묻기로 했다.
あれがどうしたというのだ。
ビルの名前。
빌딩 이름?
アークリライト？
ああ、アークリライトってもしかして桐生さんがバイトしてるっていうヘンプロじゃない？
어?
そう。
그러네. 그렇군. 거기서 일하고 있다고 했지? 이 정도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에 모해가 있는, 에? 모해가 있는? 문제가 있는 모에카다. 혹시 거짓말이던가 사실이라 해도 가까운 시일 내에 잘리진 않을까 했지만 그건 아닌 것 같다. 이 세상에 너무 너그러운 사회가 존재하고 있군. 만약 취직난으로 이어질 경우엔 나도 여기 문을 두드리도록 할까? 아니 그렇게 되면 모에카를 선배로 대해야 되나? 아, 그건 좀. 그건 아무래도 좋긴 한데.
な るほどな。シアツ氏がここでバイトをしていることは分かったが、しかしなぜルカ子まで一緒にいるのだ？
撮影お願いしてたの。
撮影？
独占。秋葉原に舞い降りた。
기사.
何？
어이, 잠깐만.
グラビア飾れって。